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언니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세요? 우리 언니가 올해년, 작년, 지금 작년 하반기부터 시작을 해서요. 뭔가 내가 내 주변의 지인들한테도 안 좋아라 해야 됐었고, 그리고 직장 내에서도 뭐 안 좋아라, 안 좋은 소문, 소문이 들어, 돌았다거나, 안 좋은 인연자가 붙었다거나, 어, 그리고 사람 간에 내가 떨어져라는 이별도 있고, 그리고 내가 자꾸 이 변화로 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 엄마가, 우리 언니가 변동이 있거나 이동수가 있거나 들어있지는 않아.
제가 이직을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변동을 올해 년에는 주기는 힘들어, 우리 언니가. 왜냐면 올해에 내가 변동이라든지 이동수라든지 탁 차고 드는 게 없어요. 올해 년에는 그 문 열리는 게. 근데 이 운이 안 따라주는 것도 있는데 자꾸 우리 언니 마음적으로나 심적으로나 내 머리에서 자꾸 변화를 줘야 된단 말이야. 자꾸 움직이려고 해. 그러니까 자꾸 들썩들썩거린단 말이지.
회사에 다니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 직장에? 네.
그러니까 직장에 내가 올해는 어, 사람 때문에도 깨져야 되고, 내가 이, 이만저만한 스트레스를 다 갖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구설에 오르지 않아야 될 것도 구설에 올라야 되고, 그래서 사람들하고 자꾸 트러블이 생기고 싸움이 나야 되고 시비가 붙어야 되고, 어, 옳게 흘러가기가 힘들다란 얘기예요. 올해 수전에는 보면.
네. 제가 직장 내 소문이 조금 음. 안 좋게 돌아가서 음, 시작 음. 그랬나?
음, 다툼이 들고 시비가 들고.
네. 그게 조금 작년부터 음. 계속 있었어가지고.
어, 근데 이게 우리, 이게 뭐, 여자간도 있을 거고, 남자간도 있을 거고, 뭐, 뭐, 이, 예를 들자면 뭐, 뭐, 직급 이런 게 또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럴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언니를 보면 지금 남자 때문에 내가 무슨 마음을 못 잡고 기반을 못 잡아서 움직이려고 하는 게 보여.
네. 음.
그러니까 내가 남자한테 뭐, 마음을 다쳤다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말로라도, 우리, 이 말로라도 뭐 성희롱을 한다 해야 되나? 어, 그런 게 보이거든.
사실 그 상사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일을 하다 보면은 네. 이제 제가 아무래도 이제 뭐 직급이 낮다 보니까 그냥 잘해드릴 수 있는 부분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어, 잘해드리고 싶어서 잘해드리는 건데 약간 오해를 되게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올해 수전에는 우리 언니가 조심을 한다 해도 어쨌거나 내가 사람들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될 수밖에는 없어요. 근데 그 와중에 지금 또 이런 문제가 사태가 발생을 해버렸잖아요. 그죠? 어, 그게 그 남자도 잘못이 됐고 죽일 놈 때릴 죽일 놈 잡아 죽일 놈 소리는 나오지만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첫째로는 우리 언니야가 오지랖이 넓어요. 어떻게는 또 굳이 내가 타치 안 하고 내가 베풀지 않아도 되는 선에도 우리 언니는 보면 어, 좀 그래도 친절하게 하고 나서서 이렇게 좀 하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이로 인해 갖고 언니의 마음은 얼마나 많이 다쳤을까. 이 정신적으로도 언니가 정말 힘들단 말이지.
네. 저는 이제 곧 진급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은 제가 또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서 이거를 그냥 진급을 포기하고 거의 진급이 제 연차 정도 되면 지금 그냥 거의 확실하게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되는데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이 상사 때문에. 그래서 그냥 이 커리어를 가지고 다른 회사로 갈지 아니면 진급 맞춰서 계속 해야 되는데 그 진급할 때 이 부장님 입김도 좀 있어가지고 아, 그냥 그때까지 참아야 된다는 게 너무 힘들어서
어, 지금까지 언니 잘 참아왔잖아요. 그죠?
진급하고 부서 이동 신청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그때까지 한 지금부터 한, 한 사, 오 개월은 좀 걸려서.
그 무리하게 뭐 내가 뭐 이직을 한다든 부서 이동을 한다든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츰 이것도 여름 시기 좀 지나고 가을 좀 접어들고 하면서 누그러들거든요.
음.
그러니까 올해는 그리고 내가 자꾸 변화를 주려고는 하지만 내가 움직이라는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거기 옮겨가서도 또 내가 구설에 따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직장 다니는 것도 힘들고 월급 부대끼는 것도 힘이 든다.
네.
그러니까 이만저만 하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서 그만둬줬으면 좋겠다.
음.
그 이제 참을 만큼 참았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번 해보셔요.
음.
수전만 조금 잘 넘어가면 진급하는데도 문제 없고.
괜찮아요.
우리 언니가 몸매가 너무 좋아서 가잖아. 내가 여자인 내가 봐도 몸매가 좋구만은.
감사합니다.
그래 뭐 내 타고난 몸이야 뭐 그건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요. 뭐 어쩌겠노. 남자들 바라보는 시선은 다 똑같아요.
네.
그거를 내가 차단을 어떻게 하냐 끊냐 이제 그 차이점인 것도 같아.
알겠습니다.
너무 마음 다치지 말고요.
음.
그 정신적으로 힘들어도 말고. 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딱 잘라줘봐요. 알아먹을 거예요 이 사람도. 지 모가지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 그 여자한테 그렇게 하겠어요?
알겠죠? 응.
조심히 가요.
네, 감사합니다.